자, 다음 부등식을 풀어라 라고 했는데 지수에 봤더니 로그가 있어. 그러면은 양변 로그를 취하는데 밑이 얼마에 보이니?
로그. 3.
3이야. 어이, 센스 있게. 자, 7에 첫 번째 로그 3으로 취하자. 로그 3에 x의 로그 3의 x가 로그 3의
3.
3이야. 로그 3의 3은 얼마?
1.
1. 그 다음에 얘 빠져나가네?
네.
그러면 로그 3의 x의 전체 제곱이 1이네?
네.
자, 2차 부등식 풀듯이 간다. 로그 3의 x가 마일과 1 사이지.
네.
자, 밑 넘어간다. x가 3분의 1에서 3 사이가 되겠네. 요걸 찾으란 거야.
네.
그 다음에 두 번째는 로그 x라고 붙어있다. 그래서 이번에는 양변에다가 로그 x를 붙일 거야. 그러면은 x의 로그 x. 그 다음에 부등호가 이렇게 돼 있고, 그 다음에 로그에다가 x의 제곱. 얘 나가면 똑같이 생긴 거지.
네.
그럼 로그 x의 전체 제곱이 하나 나올 거고, 이쪽에서는 두 배의 로그 x가 나온다.
네.
그러면 두 배의 로그 x 넘긴다. 그러면 로그 x의 전체 제곱에 마이너스 두 배의 로그 x가 돼서 이렇게 생겼네.
네.
자, 로그 x로 묶자. 그러면은 여기가 로그 x 빼기 2가 나올 거고 이렇게 생길 거고, 그러면은 2차 부등식 풀듯이 로그 x 갖다 놓고 부등호 갖다 놓고 이쪽도 갖다 놓고, 작은 근은, <coughs> 이것의 작은 근이 뭐야?
네. 0.
0. 큰 근이 작은 거보다 작고 큰 거보다 클 수가 없으니까 쪼개자.
2.
자, 밑이 얼마인 로그?
10.
10. 넘어간다.
1.
증가니까는 부등호 방향 안 바뀌어.
네.
10의 0제곱,
1.
10의 2제곱.
네.
그치?
네.
이렇게 정리를 해주시면 되고, 자, 8번. 아, 자, 8번. 자, 8번. 아, 지수 로그에서 우리가 저 식을 아예 못 세워. 그렇기 때문에 줄 거야. 그러면은 니네가 필요한 건 우선 D가 10 로그 i분의 p라고 해서 D하고 I하고 P가 뭔지만 확인하셔.
네.
자, P가 소리의 강도, D가 크기, I가 기준 강도야.
네.
자, 그리고 A 지역의 소리의 강도가 B 지역의 5000배래. 그럼 A 지역의 소리의 강도를 내가 PA라고 하자.
네.
이게 PB의 몇 배? 5000배. 그래서 같아진대.
네.
자, A 지역의 소리의 크기와 B 지역의 소리의 크기의 차는, 그럼 소리의 크기는 뭐야?
D.
D지. 그럼 DA에서 DB를 하면 이게 얼마니? 라는 걸 물어보는 게 아닐까?
네.
그럼 P라는 것도 나왔고 D라는 것도 나왔는데 I가 나왔니?
아니요.
안 나왔어. I가 안 나왔다는 얘기는 같은 I다.
네.
그렇게 보면 돼. 자, 그러면 DA를 먼저 만든다.
네.
자, DA는 여기가 A, A, A가 될 거야.
네.
그럼 여기가 10 로그의 I의 PA지.
네.
DB 간다. 10 로그의 I분의 뭐야? PB네.
네.
두 개를 뺀 걸 찾으라네.
네.
10 공통 10 공통. 그럼 10으로 뽑아내겠지.
네.
그러면 로그를 딱 취하고 보니까는 나눗셈이네.
네.
그러면은 I분의 PB분의 I분의 PA네.
네.
근데 I가 똑같은 거라며.
네.
그럼 I를 없애. 그리고 내가 갖고 왔던 정보 중에 하나가 더 있지.
네.
뭐가 있어?
5,000배.
PB 곱하기 5000이 PA라는 거.
네.
그치? 그러면은 여기가 10배의 로그의 PB가 된 거고, PA 대신에 PB 곱하기 5000을 쓸 거 아니야.
네.
그럼 PB가 없어지겠네?
네.
그러면 다시 10배의 로그에다가 5000이 편해, 만이 편해?
많이.
그러면은 2분의 만으로 바꿀 수 있지.
네.
왜 만이 편해? 10의 거듭제곱이니까.
네.
그러면은 2분의 만으로 바꿔놓자고.
네.
자, 그러면 다시 로그의 뺄셈이니까, 로그의 뺄셈으로 가야 되겠지. 그러면은 로그 10의 4제곱 빼기 로그 2가 되겠네.
네.
자, 얘는 4지?
네.
로그 2? 어이, 나와 있네. 그러면은 10의 4 빼기 0.3이네.
네.
그럼 얼마?
7.
37. 됐나요?
네.
그걸 찾으란 거야. 자, 여기는 끼워넣기만 잘 끼워넣으면 돼요. 자, 9번 간다.
자, 아이고야, 여기는 애석하게 없네. 자, 식을 만들어야 돼. 자, 9번. 자, 문장제 문제니까. 자, 현재 자동차에서 배출하는 오염물질의 연간 총 배출량은 10만 톤이다 라고 돼 있어.
네.
그러면 이거를 그냥 냅두지 말고 옆에다가 따로 정리를 하셔.
네.
왜? 읽어가다 보면 니네가 지쳐서 어이씨 이렇게 된다.
네.
자, 현재 오염물질 10만 톤이라고 돼 있어. 환경부는 자동차 연료의 공해물질 축소를 위하여 대기환경보전법의 시행규칙을 개정하려고 한다. 필요 없는 얘기야.
네.
자, 이 시행규칙이 시행이 되면 매년 오염물질의 총 배출량은 4.5% 줄일 수 있다. 됐어?
네.
그럼 4.5라는 것이 딱 나왔는데 밑에서 봐봐. 단 4.5라는 얘기가 있냐?
아니요.
없어. 그럼 4.5%를 우리는 중요시 생각 안 해도 돼.
네.
남는 걸 생각하라고.
네.
4.5%가 줄었어. 그러면 남는 거는
4.5%.
95.5%가 남았다는 거지.
네.
자, 그러면은 현 1년 딱 지나면 이 10만 톤에 대해서 몇 프로가 남아있다고?
95.5.
그럼 10만에 대해서 99.5니까는, 95.5니까 0.95냐? 이렇게 되지 않겠니? 남아있는 게.
아, 네.
그러면 이게 이제 4.5%를 줄인 거야. 4.5%를 줄인 거고.
네.
그런데 이걸 한 번만 한대?
아니요.
계속 하겠대. 그러면은 이거에 대해서 다시 4.5%를 또 줄일 거 아니야.
네.
그러면 이 양에 대해서 다시 뭐가 남아?
95점.
0.955가 남지 않아?
네.
그러면은 10만에 대해서 0.955가 있었는데 이것에 다시 0.955가 생긴대. 제곱이 되겠네.
네.
응. 그치 얘들아?
네.
<laughs> 모른다, 모른다.
그러니까요. 줄일 4.5%를 줄이면 남는 게 0.955 톤이라는 거예요.
응. 아니 10만에 대해서 이만큼 남았다.
10만에 대해서.
10만 톤 곱하기 0.95.
응.
아, 네, 이해했어요.
됐어, 됐어?
그럼 작아지죠?
이해 못했으면 널 자를 뻔했어. <laughs> 머리부터 자르고 <laughs> 자르고 그러랬어. 자, 이렇게 몇 년을 갔는지 모르겠대. 쭉 간대.
네.
그러면 N년 생각한다.
네.
1년 차에 이만큼, 2년 차에 이만큼.
네. 네.
잘 봐야 돼.
네.
뭔가 바뀌어 있어. 그지?
네.
그럼 N년 차 가면은 10만에 대해서 0.955에
마이너스 1.
이러니까 수열이 안 돼. 이씨. 자, 첫 해, 둘째 해, <laughs> n제곱이 되겠지.
네. N.
네.
n제곱. 나머지는 안 바뀌었단 말이야. 여기만 바뀌었다고.
네.
둘째 해 2, 첫 해 1. 그럼 n년째는 n.
네.
됐지?
네.
오염물질의 총 배출액이 처음에 5만 톤 이하. 처음으로 5만 톤이야.
네.
그럼 이게 5만 톤보다 어때야 돼?
작거나 같다.
작거나 같아야 된다고.
네.
됐지?
네.
식을 만들었어.
네.
자, 그러면 오우씨 5만 10만 나눠. 그럼 여기 이게 생기겠네?
2. 네.
자, 그러면은 2배에 0.955의 n제곱이 1 나오겠네?
네.
자, n을 구할 수 있니? 못 구해. 그래서 무슨 짓을 하냐면은 로그를 시킬 거야. 그럼 얘는 진수의 곱셈이네?
네.
그러면은 로그 2 더하기 로그 0.955의 n제곱, 이것이 0이 되겠네?
네. 네.
그런데 단에서 뭐가 있어? 5가 있어.
네.
그러면은 얘를 바꿀 거야? 얘를 바꿀 거야? 2를 바꿀 수 있다. 2는 5를 쓰면 어떻게 되지?
5분의 10.
아, 5분의 10. 그래. 5분의 10. 자, 얘가 5분의 10이 된다는 거 생각하시고. 자, 그러면은 나눗셈이니까 다시 뭐야? 뺄셈으로 가야겠지? 그럼 로그 10이니까 1 나올 거고 빼기 로그 5가 하나 나오지?
네.
자, 더하기에다가 n 하나 붙이고, 자, 0.955야.
네.
수 배열 보니까 95지?
네.
95. 됐어?
네.
그런데 소수 몇 번째 자리에서? 첫 번째 자리에서 처음으로 영향이 뭐.
네.
그럼 정수 부분은 마 1.
아.
다시 로그의 성질이야.
네.
그 다음에 수 배열이 똑같으니까는 그냥 0.980을 그냥 갖다 쓸 수 있다고.
네.
그럼 요거 정리해. 0.0이지.
네.
0.02인데 마이너스 사인 넘긴다.
네.
0.02n 나올 거야.
네.
로그 5가 0.699 1에서 빼.
네. 3, 301.
0.301. N만 남겨놔.
네.
그러면 0.02분의 0.301이래.
네.
그러면은 야, 요거 두 자리 넘겨. 아, 세 자리 넘겨. 왜? 얘가 세 자리 넘어가야 되니까.
네.
그러면 너는 20분의 301이지.
네.
나눠봐. 약 몇 년?
6. I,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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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0, 15.
15점 얼마지?
네.
정확한 건 몰라.
네.
15점 얼마인데 이 n은 무슨 수니?
네. 정수.
정수야. 그러면 15점 얼마보다 큰 정수지?
작은 정수. 아, 큰 정수.
큰 정수야.
아.
왜 이러지? 자, 그럼 n이 16 나오겠다 이거야.
네.
그래서 몇 년 후냐? 16년 후다.
네.
됐지?
네.
응.